안녕하세요, 리뷰퀸입니다. 너를 닮은 사람 10회에서는 혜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고 혜원은 우재에게 어디에 있었냐고 물어봅니다. 희주와 같이 있었냐고 하고 우재는 대답을 못했죠. 혜원은 분노했습니다. 우재는 자꾸 다른 사람이 보인다고 하고 혜원은 더 이상 희주를 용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다짐으로 매일 입던 초록코트를 불태워버렸죠. 우재는 혜원에게 숨이 막힌다고 합니다. 현성이 아일랜드에서 희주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던 과거 장면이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우재가 희주에게 남긴 메모를 발견했고 술집에서 희주를 기다리고 있는 우재를 보았죠. 혜원은 결혼식 날 리사가 왔었다는 말을 듣고 리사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리사는 혜원에게 다른 여자 때문에 떠났던 남자와 왜 결혼했냐고, 그 여자를 보았냐고 물어봅니다. 혜원은 호수의 근처를 맴돌고 식당에 있는 호수에게 혜원은 말을 걸고 호수는 혜원에게 자신의 생일 파티에 오라고 했습니다. 호수의 생일날 가면을 쓴 어떤 남자는 호수를 데리고 사라졌습니다. 혜원은 희주에게 전화를 걸고 희주는 미안하다며 호수는 어딨냐고 소리칩니다. 11회 예고에서는 희주와 현성이 호수를 찾아 헤매는 장면이 나오고 혜원이 나타나 희주는 혜원이 호수를 데려갔다고 생각하고 죽여버리겠다고 합니다. 희주에 대한 혜원의 복수는 드디어 본격화되었죠. 할아버지를 잃고 난 후 제대로 흑화한 혜원은 희주에게 소중한 존재, 호수의 안위를 위협하며 희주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가면을 쓰고 유치원에서 호수를 데려간 사람은 혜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손이 잠깐 보였는데 남자의 손 같았죠. 희주가 호수의 생일 파티를 준비할 때 혜원이 모습이 잠깐 보였습니다. 가면 쓴 사람이 호수를 데려간 시간에 혜원은 생일 파티 장소에 가 있었고 호수를 데려간 사람은 우재였던 것 같습니다. 혜원은 우재에게 희주가 갑자기 일이 생겨 호수를 데리고 오라고 부탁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호수를 데려오게 한 게 아닐까요? 자신이 호수를 직접 데리고 나타나는 것보다 우재가 나타나는 게 희주와 현성에겐 더 충격적일 테니까요. 희주는 호수가 없어진 줄 알고 놀라 이리저리 찾아다니고 희주의 고통을 보며 혜원은 만족해하겠죠. 우재는 호수를 생일 파티 장소에 데리고 오고 혜원은 또 이렇게 복수할 수 있다는 걸 희주에게 보여줄 것 같습니다. 11회에서 혜원은 또 다른 복수 계획을 세울 것 같고 그 복수가 혜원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